1분 말씀 묵상 열왕기상 9장 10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과 왕궁은 20년 만에 공사를 마치고 완공합니다. 솔로몬은 건축에 필요한 것들을 제공했던 히람에게 두로에서 가까운 갈릴리 지역의 땅 20여 곳을 대가로 내어줍니다. 히람은 그 땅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무가치한 땅이라는 의미로 가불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순금 120 달란트를 지불합니다. 이것은 경제적인 이익은 가져왔지만 하나님의 땅을 내어준 영적인 손실을 가져온 옳지 않은 거래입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 외에도 많은 것들을 건설합니다. 밀로는 돌을 채워 넣어서 기초를 다지는 공사인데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은 밀로 위에 건설이 되었습니다. 건물은 기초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로 말씀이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이 삶의 기초가 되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와도 견디고 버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을 건설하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동원되었고 많은 비용이 지출이 되는 어두운 면도 있었습니다. 외적 활동보다 내면 세계를 안정하고 온유함으로 가꾸는 자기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복은 영적인 것이요 정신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